자, 반갑습니다. 유튜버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은 부트힐 가이드 영상을 들고 와봤습니다. 일단 제 세팅 보여드리고 출발해 볼게요. 최근에 세팅을 또 바꿨습니다. 백육십오에다가 이 속도를 땡기다 보니까 조금 못 챙겼는데 원래 조금 더 챙겨야 돼요. 격특도 조금 아쉽게 됐는데 격특은 이백이십, 정강 뽑았고 행적 다 찍었고 유물은 이렇게 끼고 있습니다. 속도 두 개에다가 격특 두 개. 원래는 격특 두 개 껴야 되거든요. 근데 속도를 기준으로 좀 맞추다 보니까 이렇게 된 게, 지금 제가 격특을 파밍한 유물 중에 속도가 이만 붙어 있으면 그냥 바로 바꾸면 되거든. 그게 안 붙어가지고 좀 아쉽게 됐는데 일단은 못별을 끼고 있습니다. 이거는 조금만 세팅을 조정해 줄 거지만은 현재는 전 이렇게 쓰고 있다. 치명타 확률, 속도, 물리, 격파. 아, 이거 공격력 껴도 됩니다. 자, 명함이고요. 이렇게 됩니다. 다른 캐릭터 좀 보여줘야겠죠. 화척자랑 완매랑 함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 불이나도 쓰겠죠. 백칠십사 오늘 맞춘 거. 자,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자, 부트힐은 어떤 캐릭이냐? 얘는 물리 수렵인데 옛날부터 좀 생각하고 있던 수렵의 이상적인 구조 있죠. 한 놈을 그냥 잘 패서 빨리빨리 넘어가는 그런 구조를 가진 캐릭입니다. 그래서 기본 체급이 엄청나게 높아요. 저점도 높고 고점도 높아요. 이게 어떤 특징이 있냐면요, 얘는 이제 격특 기반 딜러거든요. 기존에 우리가 챙기던 딜러들처럼 취약지피 챙긴다던가 막 그렇게 안 가요. 격특을 챙겨가지고 딜을 뽑아내는 캐릭입니다. 그래서 상대가 약점이 안 까지게 되면은 딜을 넣기가 어려워지는 그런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걸 최대한 파티 조합으로 해결해야겠죠. 자, 격특을 챙기는 캐릭이라는 점, 그리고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수렵의 이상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점, 그리고 이제 격특을 챙기다 보니까 이 원신으로 좀 비유하게 되면은 격변 데미지라 좀 생각하면 되거든. 그래서 기본 저점이 잡혀 있습니다. 격특을 그렇게 많이 안 챙기고 기본만 딱 가도 저점이 높은 데미지가 잘 나옵니다. 그래서 광추를 안 끼고도 영라크를 도전할 수가 있어요. 이제 광추가 좋은 건 맞아요. 광추가 안 좋다는 뜻이 아니라 광추도 좋은데 안 끼고도 기본적으로 저점이 높다. 그리고 고점도 높아요. 특이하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체급이 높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스킬 설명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단 비술부터 쓰고 들어왔던 거. 비술 사용 후에는 다음번 전투에서 처음 전투 스킬을 발동할 시에 필살기와 동일한 물리 약점을 부여합니다. 얘가 이제 비술 쓰고 들어오잖아. 그리고 때리는 대상은 물리 약점을 부여받아요. 이게 이제 비술이고요. 자, 일반 공격은 두 가지입니다. 그냥 때리는 거랑 강화 일반 공격이 있습니다. 이 강화 일반 공격의 경우에는 전투 스킬로 적을 지정해야만 사용을 할 수 있고요. 그때 개수는 여기 있고, 강화된 일반 공격은 전투 스킬 포인트를 회복할 수 없으며 물론 사용도 안 하죠. 그리고 이제 지정된 대상만 적으로 삼을 수가 있습니다. 전투 스킬을 바로 봐야겠죠. 이게 뭔지. 지정된 단일 적과 자신이 목숨을 건 대치 상태에 진입을 하고요. 부트힐의 일반 공격이 강화되고 전투 스킬을 발동할 수 없게 됩니다. 지속시간은 이 턴이고 부트힐의 턴이 시작될 때마다 한 턴씩 감소한대요. 그래서 이제 목숨을 건 대치 상태의 적은 도발 상태에 빠져가지고 부트힐만 때려요. 그렇게 됐을 때 부트힐이 그 대상을 때리면 받는 피해가 삼십 퍼센트 증가하고요. 부트힐도 십오 퍼센트 받는 피해가 증가합니다. 맞다이죠, 맞다이. 해당 목표가 처치되거나 약점이 격파된 후에는 요게 꺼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부트힐은 포켓 어드밴티지를 일 스택 획득한답니다. 요 스택을 잘 쌓아야 됩니다. 삼 스택을 빨리 쌓아야 되는 게 핵심이라 보시면 되고요. 해당 전투 스킬은 에너지를 회복할 수 없고 대신에 일반 강화 공격으로 회복을 합니다. 해당 전투 스킬 발동 후에는 이번 턴은 종료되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행적 두 개가 여기 붙어 있어요. 한번 읽어볼게요. 부트힐이 목숨 건 대치 상태일 시 목숨 건 대치 상태가 아닌 목표에게 받는 피해가 삼십 퍼센트 감소한다. 이 영혼의 맞다이를 하지 않는 대상으로부터는 딜을 적게 받는다. 다음, 목숨 건 대치 상태에서 포켓 어드밴티지 획득 시 에너지를 십 피트 회복합니다. 그리고 이제 초과해서 획득할 때도 애충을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요거예요, 요거. 지정을 해서 영혼의 맞다이를 하고 대신에 이제 약점을 깔 거잖아. 일 스택이 쌓이는데 죽으면은 한 개 더 쌓여요. 그래서 이때 잡몹을 한 방에 잡아야 돼요. 죽이면서 잡아야 이 스택 예열을 빨리 맞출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마냥 격특을 챙길 게 아니라 치치도 좀 챙기고 공격도 좀 확보를 하고 피해량도 좀 있어야 돼요. 기본 데미지 가지고 좀 잡아내야 돼. 짤몹들은. 그런 특징이 좀 있어요. 안 죽었죠? 그래서 일 스택만 쌓입니다. 그 상대가 약점이 격파가 되었으니까는 해제되었죠. 보시면요. 자, 이제 특성 설명을 좀 해야겠네. 어, 스택이라 부를게요. 편의상. 일 스택마다 강화된 일반 공격의 강인성 감소 수치가 오십 퍼센트 증가한대요. 그러니까 내가 스택을 많이 들고 있으면 상대 약점을 더 빨리 깔 수 있는 거야. 여기에 완매까지 더하게 되면 최대 이백이죠. 강화된 일반 공격 발동 중에는 목표가 약점 격파 상태일 경우에만, 한마디로 적이 쓰러져 있을 때만 스택 수에 따라서 목표에게 부트힐 물리 속성 격파 피해에 요만큼의 격파 피해 개수를 가합니다. 삼 스택이면 백칠십 퍼센트. 근데 특징이 한 개 있는 게 무조건 쓰러져 있을 때만 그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마침 내가 이번 공격에 상대가 쓰러지게 된다 그러면은 스택이 있을 때는 요거를 가해요. 총구 밀어넣는 모션 그거라 보시면 되고요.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공평하게 겨루자.
이거 뒤에 터지는 거 저거예요. 자, 그 다음에 궁극기. 지정된 대상을 행동 게이지를 감소시킵니다. 그리고 이제 격파 수치가 좀 높은 편이고 물리 약점을 강제로 부여해요. 이런 식으로. 지금 지정을 하면은 뒤로 밀려나죠.
총을 장전하거나 제 무덤을 파거나.
마지막으로 필살기 설명. 지정된 단일 적에게 물리 약점을 부여하고요. 해당 목표에게 부트힐 공격력에 사백 퍼센트만큼의 물리 속성 피해를 갑니다. 격특도 중요하지만 기본적으로 이제 치치랑 공격력도 피해량도 좀 필요합니다. 요거 데미지도 있고 여기 애들이 한 방에 죽어야 되기도 하고, 그리고 행동 게이지를 사십 퍼센트 감소시킵니다. 저걸 밀어내가지고 영혼의 맞다이를 하고 있지만 좀 맞을 일을 줄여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신의 치명타율과 치명타 피해가 격파 특수 효과의 수치만큼 요만큼 비례해서 최대 이만큼 증가합니다. 그래서 격특만 챙겨도 치치 확보가 되는 캐릭이고 노드에는 격특이랑 공격력이랑 체력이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부트힐 설명이고, 얘가 전투 중에 신경 써야 될 건 딱 두 가지입니다. 예열, 약점 격파. 요거를 최대한 신경 쓰는 게 제일 중요해요. 약점이 격파되어 있거나 지금 당장 격파할 때 특성에 있는 요게 발동이 되잖아요. 일반 공격 칠 때. 그래서 이거를 최대한 비벼 넣어야 돼. 약점이 애초에 격파가 안 된 대상으로는요, 데미지가 얼마 안 나요. 요거만 들어가요. 그래서 데미지가 약해지는데 요거를 뒤에 들 캐릭이랑 합심해가지고 채워줘야 되고, 그 예열이 중요합니다. 결국에는 약점을 잘 깔 수 있는 설계는 되어 있지만 예열이 되어야 되거든요. 이 스택을 삼 스택을 쌓아야 돼. 누군가가 도와줘가지고 쌓거나 본인이 그냥 쌓거나를 해야 돼요. 짤몹이 한 마리 정도는 있어줘야 빠르게 쌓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예열을 빨리 끝내가지고 빠르게 데미지를 가하는 거죠. 예열이 끝난 이후부터는 솔직히 크게 신경 안 써도 약점 격파가 웬만하면 돼요. 어차피 내가 약점 격파를 너무 잘하니까 웬만하면 됩니다. 캐릭 자체가 수렵이어가지고요. 현재는 수렵 무대가 안 나왔잖아요. 나중에 뭐 나오긴 할 건데. 그래서 혼돈했을 때는 개체수만큼 행동이 필요해요. 정말 세가지고 그 친구를 한 방에 죽일 수 있는 건 맞긴 한데, 개체수가 많으면은, 한마디로 체력이 적은 친구들이 많으면은 조금 어려움이 있죠. 그래서 두 명, 세 명 이렇게 했을 때 그만큼 잡을 수 있는 행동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친구 정강에 보게 되면은 그를 맞춰라고 속도 세팅이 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스스로도 속도 세팅을 조금 해줘야 돼요. 깡 속도 수치도 높은 편에 속한다. 성혼 일은요, 스택을 이제 한 개 들고 시작하고 방어력을 무시한대요. 십육 퍼센트. 방어 되게 중요하죠. 이 격특이라는 옵션 자체가 치명타율과 치명타 피해의 어떤 시너지를 받을 수 없거든요. 피해량도 적용이 안 되고, 그 반각이랑 속성각이랑 받는 피해 이런 것만 적용이 돼. 그래서 이런 것들을 격특을 아무리 챙겨도 곱하기를 할 수 있는 항목들이 적어요. 근데 그거를 반각으로 채워주게 되면 효율이 좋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두 번째, 지정된 대상에게 스택을 획득하게 되면은 전투 스킬 포인트를 한 개 회복하고 격특을 삼십 퍼센트 증가한대요. 아까 제가 브루냐 쓰는 거 보여드렸으면 알겠지만 좀 바쁜 구조를 쓰게 되면 점포가 부족해지거든요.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지속시간은 이 턴이고 이 효과는 일 턴 내에 중복 발동할 수 없고 스택을 초과해도 획득할 수 있답니다. 요거 두 개는 스킬 레벨, 요거는 지정된 상태의 적이 부트힐에게 피격 시 받는 피해가 추가로 십이 퍼센트 증가하고요. 바피증이죠. 그럼 격특도 이득을 보죠. 부트힐이 지정된 상태의 적에게 피격 시에는 받는 피해 증가 효과가 십이 퍼센트 감소합니다. 나는 조금 더 세게 때리고 덜 맞고. 그 다음에 육. 특성을 발동해서 격파 피해를 가할 시에 목표에게 추가로 기존 피해 배율의 사십 퍼센트만큼 격파 피해를 가하고요. 기존 피해 배율의 사십 퍼센트만큼이에요. 인접한 목표에게 추가로 기존 피해 배율의 칠십 퍼센트만큼 격파 피해를 갑니다. 요거는 일단 비율 올라가는 것도 있겠지만 뭐가 더 중요하냐면요, 확산이 되죠, 공격이요. 그래서 수렵인데 수렵이 가진 단점을 해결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육에 달려 있습니다. 뭐 뚫을 일은 거의 없긴 한데 일단 육을 뚫으면 수렵이 아니다.
그래서 무기는 세 가지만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정강, 격특을 육십 퍼센트 챙겨주고 방무를 하기도 하고 속도도 챙겨주죠. 무조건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정강이 제일 좋고, 그 두 번째는 삼성에 보시게 되면은 장착 캐릭터가 적을 처치한 후에는 속도가 십팔 퍼센트 증가한다. 요게 일단은 빌드를 짜게 되면은 이순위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좀 귀찮다 그러면은 위에 사성에 이런 본물이 있습니다. 장착 캐릭터가 전투 진입 후에 속도를 증가시켜준다. 그래서 요 세 개가 지금 부트힐이 끼는 광추라 보시면 돼요. 그 외의 강추는 솔직히 도찐 개찐이어서 대충 끼세요. 거기서 거깁니다. 그래서 나머지 무기들 안 보셔도 되고 요거 세 개만 보고 난 다음에 무기가 없을 때나 다른 무기를 대충 끼시고, 심지어 무기를 안 끼고 들어가도 잘 잡아요. 행적 찍을 때는 이거 무조건 찍어야 되고요. 이거는 선택이긴 한데 웬만하면 찍어주면 좋겠죠. 근데 후순위 특성 찍어야 되고요. 이것도 찍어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 세 개 위주로 찍되 요걸 우선시하고 그 다음에 요거, 그 다음에 요거 되겠네요. 요거는 여러분들이 좀 보시고 선택을 해도 되고, 최소한 이 세 개는 최대한 찍어주는 게 맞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유물은 나중에 전용 유물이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이 가이드를 나중에 보시는 분들이거나 추후를 계획하고 있다 그러면은 그 유물로 갑니다. 격특 유물 따로 있을 거예요. 근데 현 시점에서는 그런 이제 유물이 없죠. 그래서 뭘 낀다? 격특 두 개, 격특 두 개, 이 시기공이랑 궤도, 격특 두 개, 속도 두 개, 메신저 두 개죠. 요렇게 끼는 게 제일 나아요. 그리고 장신구. 장신구는 격특 있죠. 격특. 지금 저는 요거 끼고 있긴 한데 요걸 껴도 되거든요. 이 순위로. 근데 제일 좋은 거는 요거다. 탈리아다. 대신에 탈리아 낄 때는 최소 백사십오의 속도를 확보해 줘야 됩니다. 근데 좀 쉽긴 해요. 부트힐을 맞추기가. 제가 오늘 얘기 드렸던 광추들은 전부 다 속도잖아요. 속도. 맞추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치확, 속도, 물리 또는 공포, 격파 특수 효과를 끼면 됩니다. 그리고 부업에서는 두 가지만 우선시하면 돼요. 속도랑 격특. 근데 격특을 최대한 우선시하면서 여기 써져 있는 최소 수치까지만 우선시하면서 다음은 속도를 최대한 우선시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빌드로 가고, 이후에는 격특 더 챙기면 좋고 치치도 챙겨지면 좋고 그런 식이에요. 치치가 전혀 없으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결국엔 첫 번째 예열 단계에서 잡몹을 좀 잡아야 되거든. 그때 잡몹을 잡을 때는 요걸로 잡아야 돼요. 그래서 그 잡몹 잡을 정도의 어느 정도 수치는 챙겨줘야 된다. 그래서 이런 설계가 되어 있긴 한데 이것만으로 조금 부족한 감이 있습니다. 잡몹을 잡아내기엔요. 자, 격특은 요걸 참고하세요. 어차피 완매랑 화척자가 격특을 공급을 해줘요. 그 경우에 이 정도만 넘기면 삼백이 됩니다. 근데 이것만 맞추라는 뜻은 아니에요. 이거 이상 맞춰야 돼요. 보통 한 이백오십 정도 돼야 종기를 가까운 성능이라 보시면 됩니다. 한번 백, 백구십, 이백 이래버리면요 좀 약하긴 해요. 최대한 챙겨주되 삼백까지 가는 최소 수치가 요거다. 요 삼백은 뭐냐면요, 요거를 최대한으로 띄울 수 있는 수치가 삼백이에요. 다음에 속도. 속도의 경우에는 빌드에 따라 다릅니다. 근데 이제 고점 가실 유저는요, 보통 브루냐를 보실 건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안 하는 거 추천드릴게요. 오늘 제가 운이 좋게 구체가 한 개 나와가지고 맞춘 건데 다 포기했죠. 백칠십사 맞췄는데 이거 맞추는 거 솔직히 좀 아닌 것 같아요. 너무 빡세요. 그래서 일반적인 유저들은 요 세 가지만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일반적인 유저 입장에서 일 라에 삼 행동을 하고 싶다. 화척자에게 덴덴덴을 주고 삼, 일, 이 구조로 갑니다. 그랬을 때 백육십이에요. 어제 제가 리뷰 영상에서는 백육십일이라 그랬었잖아. 그걸 계산 잘못했었어요. 이걸 이십오 퍼센트 계산해가지고 한 개 낮게 나왔는데 일단 백육십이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브루냐를 도움받지 않고도 삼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 부트힐이요. 그러니까 여기 로빈을 끼우게 되면 마지막에 로빈이 궁을 딱 쓰게 됐을 때 사 행동이 가능해지죠. 실제로 로빈도 쓰기도 해요. 그래서 이 구조가 그나마 제일 괜찮고요. 부트힐 자체는 백육십이 맞추는 게 그렇게 허들이 높지 않아요. 할만합니다. 정강이 있으면요. 그 다음에 이제 유저들 그 밑에 세팅 백오십이에요. 여기서는 화척자가 덴덴덴을 안 끼는 구조로 봤거든요. 이 경우에 이제 완매가 속도를 좀 주니까 이 둘둘둘 구조가 떨어지는 게 백오십이에요. 일 라운드 이쯤에서 이득이 안 되지만 조금 무난한 세팅하신 분들은 이때 일 라운드, 이때 이 라운드 해가지고 둘둘 행동, 둘둘 행동 갈 수 있는 세팅이긴 하죠. 그래서 이 다음 세팅이 제가 볼 때는 요거라 생각을 해요. 그 다음 세팅은 백삼십팔, 둘둘 하나 구조. 속도 세팅의 허들이 낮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정강 없는 유저도 쉽게 맞출 수 있습니다. 요거는 정강 유저가 쉽게 맞출 수 있는 거거든요. 요 구조까지 해가지고 총 세 개. 여기서 더 나아가가지고 브루냐를 놓고 일 라운드 육 행동을 하고 싶다. 요럴 경우에는 생으로 맞추시게 되면 요거. 물론 이때도 화척자가 덴덴덴을 끼고 있어야 돼요. 오제런을요. 근데 이제 한 명 더 낄 수 있죠. 브루냐. 브루냐가 한 명 더 껴가지고 얘도 덴덴덴 끼고 간다 그러면 일 제, 이 제, 삼 제, 사 제, 오 제로 갑니다. 요 속도 보시면 돼요. 오 제 기준에 백사십육, 백오십팔이죠. 그리고 지금 보여드렸던 모든 속도는 스탯창 기준입니다. 여러분들 세팅 끝내고 스탯창에 뜨는 기준이에요. 그래서 일 라 육 행동을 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 경우에는 보통 이제 보존이나 풍력 캐릭을 빼고 들어가요. 그거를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세팅 진짜 어려워요. 근데 이 세팅 하게 되면은 요 세팅도 쓸 수 있고 요 세팅도 쓸 수 있게 되죠. 부트힐은 세팅이 안 바뀌어요. 부트힐은 한 번만 해두게 되면은 브루냐랑 쓸 때는 요렇게 육 행동 가고, 브루냐 빼고 다른 친구 넣을 때는 요렇게 가고 돌려 쓸 수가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좀 애정을 주실 분들은 요게 종결 세팅이 되겠네요. 또 한 개 더 중요한 거 있다. 화척자가 궁을 쓰는 타이밍. 부트힐이 단위 간격이 좀 남았을 때. 이거 헷갈리면 그냥 이제 부트힐 턴 끝나고 쓰면 됩니다. 아마 행동 수치가 단위 간격이 이십이 넘어가면 그냥 써도 될 거야. 요거는 참고만 하세요. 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건 별로 안 중요해요. 요것도 한 번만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합은 요거 쓰시면 돼요. 여기 뒤에 랜덤. 상대가 이제 불약점 들고 있다. 그럼 갤러거. 상대가 이제 허수 약점 들고 있다. 대부분 물리는 허수랑 같이 가거든요. 약점이. 그러면 어벤츄린, 나찰 다 가능합니다. 어, 더 나아가서 뭐 나타샤. 마침 나타샤가 얘한테 집중적으로 힐링 주면 되니까 나쁘진 않죠. 이 파티는 점포 문제가 조금 조절 가능하거든. 얘가 이제 평타 칠 때도 있고 스킬 쓸 때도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고점 유저들은요, 보존이나 풍력 캐릭이 필요 없죠. 속도 백칠십사를 맞춘 브루냐를 쓴다거나 스파클로 하고 싶다 그러면은 요 세팅을 좀 보고 이 자리에 스파클을 넣는다던가. 근데 스파클 리턴 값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아니면 로빈 넣는다던가. 로빈은 추가적인 세팅 없이 그냥 궁만 바로 써주면 행동 한 번 더 잡을 수 있죠. 대신에 이제 요 두 자리는요, 웬만하면 고정. 고정했을 때 타협이 가능한 캐릭은 완매 정도. 완매를 타협을 좀 보고 완매가 없어서니까 브루냐 쓴다든가 을랑을 쓴다든가 이런 거 다 가능해요. 근데 저는 좀 많이 굴려봤는데 얘가 이제 성혼이 올라가면 잘 모르겠지만 최소한 명함이나 일 정도에서는 개척자가 빠지면 안 됩니다. 슈격이 포텐이 너무 좋아가지고 얘랑 시너지 잘 나오거든요. 요거만 알면 조합 끝이에요. 더 이상 볼 게 없습니다. 나머지들은 선택이죠.